자, 여기가 거제도입니다. 포로 수용소 유적 공원 구석진 곳에 이게 뭐예요, 이게? 흥남 철수 작전을 기념하는 기념비입니다.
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
6.25 전쟁 가운데서 흥남 철수를 통해서 한 10만 명이 자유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죠. 그 감격적인 장면을 이렇게 조형물로 만든 겁니다. 여러분, 이 당시에 수많은 우리 북한 주민들을 구출하는데 여러분들이 큰 역할을 했어요. 제일 첫 번째로는 누굴까? 이승만 대통령이에요. 이승만 대통령께서 흥남 철수 작전을 지시를 했어요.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다 구출해내라고. 또 맥아더 장군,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장군이 흥남 철수 작전의 기적을 가져온 주역입니다. 그 외에 현봉학 박사님이라든지 또 알몬드 장군이라든지 여러분들이 계시죠? 그리고 그 중에 한 분이 누구냐? 예, 김백일 장군입니다. 김백일 장군. 저 흥남철수 작전 조형물 바로 옆에 딱 있어요. 아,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? 그 당시에 말씀을 하셨는데 한국군이 탈 배가 없으면 동포들을 태워달라. 우리 대신에 국군들 탈 배에 우리 북한 동포들을 태워달라. 우리는 여기에서 적들을 방어하다가 전사하겠다. 북한 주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신 분이 김백일 장군입니다. 이 사람을 자 이렇게 동상을 세운 건 2011년, 단제비를 세운 건 2019년입니다. 몇 년 됐어요? 5년 됐어, 5년. 지금 거제도 땅에 이게 5년이 돼서 5년 단제비가 세워진 지가. 다음 주 언제? 언제? 무슨 요일? 목요일 몇 시죠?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거제도 땅을 진동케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왜 김백일 장군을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지 김백일 장군 바로 알기 특강을 할 거예요. 결론은 어떻게 될까? 결국 이거를 단제비를 철거하는 행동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. 어제 오늘 계속해서 제가 알리고 알리고 그러는데 오겠습니다, 오겠습니다 연락들이 오고 있습니다. 할렐루야. 부산에서도 지금 오겠다는, 거제도에서도 지금 들썩들썩 하고 있고, 그래서 300명이 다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들이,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300 좌석을 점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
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. 자자를 봤다.